MVP 박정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신예원 아나운서.
네, 오늘의 MVP 한국도로공사 박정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좋은 흐름을 봄배구 첫 경기에서도 이어갑니다. 게다가 역대 이 포스트 시즌에서 현대건설을 잡아낸 첫 경기가 됐는데요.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.
첫 경기 플레이오프 첫 경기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첫 경기에 힘을 잘 써보자 했는데 저희 팀이 시작부터 분위기가 좋았고 또 끝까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어서 흐름을 이어가고 이길 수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.
네, 오늘 팀의 첫 득점도 책임을 졌고 참 어려운 볼 처리마저 득점으로 연결을 시켰습니다. 2세트 흐름상 좀 어려운 순간도 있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좀 어떻게 집중을 하려고 했을까요?
이제 나중에 자리가 바뀌어서 제 앞에 높은 블로킹이 있다 보니까 그냥 동료들한테 커버해달라고 하고 또 믿고 때렸던 게 더 좋은 결과로 나왔던 것 같아요.
네, 또 팀 내 베테랑으로서 팀을 이끌어가야 하는 역할도 주어질 텐데 이어지는 봄배구에서는 좀 어떤 역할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?
또 뭐 바로 모레 게임이 있기 때문에 뭐 내일 하루 잘 관리하고 잘 쉬고 또 다음 게임 잘해서 꼭 챔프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.
네, 무엇보다 이 역대 여자부 플레이오프 1차전 승리팀이 챔피언 결정전 100% 진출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 좀 경기 전 알고 계셨을까요?
네, 들었어요.
네, 그만큼 오늘 참 의미 있는 승리가 될 텐데 다음 맞대결에서는 어떤 점의 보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보십니까?
그냥 오늘 한 만큼 하며 해서 더 막 욕심 부리지 않고 오늘 한 만큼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, 다음은 이제 김천으로 갑니다. 시간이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 홈에서 플레이오프를 끝내겠다는 각오 팬분들께 전해주시죠.
제가 다시 홈으로 돌아간다고 팬분들한테 약속드렸는데 약속 지킬 수 있어서 좋고 내일 모레 꼭 마지막으로 플레이오프는 마지막이고 다시 챔프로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한국도로공사 박정아